않고는 그 누구도 그 분야에서 프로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15년 동안을 설렁설렁 보내는 15년이 아니라 엄청난 테크닉을 연마하기 위해서 죽기 살기 대드는 힘이 그게 필요해요. 올림픽 선수들 한번 보세요. 내 마음이 원하는 걸 내 몸이 해내기 위해서 몸이 다 뭉그러졌죠. 그래서 어떤 레슬링 선수는 귀가 없어요. 하도 귀를 문질러대서. 마라토너 이봉주 씨는 발가락이 없어요. 하도 뛰어서. 발레리나 강수진 씨는 어때요? 내 마음이 원하는 걸 내 발이 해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발이 그 모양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노력이 없으면 절대로 꿈은 이루어지지
때 사람들이 다 반대했어요. 저떤 사람 저기 주인공 써갖고 그지 흥행이 되겠냐고. 제작자 반대하고 폭스 반대하고 다 반대했어요. 거의 극단 단원들이. 왜 너무 내성적이라 안 된다고. 연습시키고는 막 떨고 막 울고 그러거든요. 그게 뭐 지금 통역이 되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도 귀가 안 들려요, 한쪽이. 꿈 꾸면 대한민국에서 꿈 꾸니까 포기하지 않고 꿈 꾸니까 이루어지더라. 꿈 포기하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굶어 죽은 사람이 있나? 없습니다. 연기하고 싶어서 미친 듯이 달려들었는데 굶어 죽은 사람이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특히 질문하셨던 상규 씨 꼭 찾아봐야 됩니다. 네, 아마 없을 겁니다.
지속할 수가 없어요. 중간에 그만둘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꾸준히 해보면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좋아하지 않는 거는 꾸준히 안 할 거니까 확률이 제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 하는 게 맞는 거죠.
진짜 제대로 열심히 한 적이 있는지. 왜냐면 세상에 제일 안타까운 게 자신을 속이는 거거든요.
거. 계속 나한테 뭔가를 바라잖아요. 그래도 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자격이 있고, 그렇게 어리지도 않고 그렇게 늙지도 않아. 남들이랑 나를 비교하면서 살고 싶지 않고 내 기준에 맞게 저를 스스로를 평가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
Work hard, stay focused, believe in yourself, and listen to nobody but yourself. That's it. If I listened to the amount of times that I've been counted out or doubted, I'd lose count. So stay focused, believe in yourself, focus on your craft, stay positive and watch everything turn good. That's what I do.
Yes.
And before I ever was a bodybuilder, and before I ever was a governor, people said, you have no chance.
Yes. Yes.
So, I mean, we always have the naysayers.
음.
내 꿈이 아닐 수가 있다고요. 어머니의 꿈일 수가 있고 사회의 꿈일 수가 있고 선배의 꿈이고 교수의 꿈인 거예요. 제 친구들 중에 의대 간 아이들 많아요.
그쵸? 그리고 저기 뭐 법대 간 아이들도 많아요. 판검사 아이들도 있다고. 이놈들이 다 말로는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가난한 사람을 돕고 싶대요. 한 명도 없어요. 가난한 사람 돕는 아이들이.
Talent here. This is hard work. This is an obsession. Talent does not exist. We are all equals as human beings. And then it's all about just its dedication and time and obsession. And it's
하고 싶지 않으면 하지 마세요. 어차피 해봐야 잘 못하실 거예요. 싫은 일은요, 아무리 해도 늘지 않습니다. 어느 시기에 되면 또 포기하게 돼요. 하기 싫은 사람 붙잡고 하는 걸 저를 제일 싫어해요. 네. 저희 팀원들한테.
그 사이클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거는 약간 근육이랑 똑같아요. 막 일주일 한다고 몸짱이 되진 않잖아요. 꿈도 똑같은 거죠. 꾸준히 상상하고 그 꿈이 이미 이뤄진 것처럼 그걸 느끼고.
Success is getting what you want, and happiness is wanting what you get. Well, I don't know which one applies in this case, but I do know that I wouldn't be doing anything else. I mean, I do people who say, you know, I'm going to do this for 10 years. I really don't like it very well, but I'll do 10 more years of this. And I mean, that's a little like saving up sex for your old age. I mean, <laughs> not a very good idea. <laughs> So get right
I would recommend that.
into what you enjoy, you know, and
Only thing that kept me going was that I loved what I did. You've got to find what you love. And that is as true for work as it is for your lovers.
설레인다. 항상 늘 설레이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사소한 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사람의 인생이 바뀌듯이 저 역시도 어떤 사소한 것에 친구가 소풍을 가서 춤추는 것을 보고서 갑자기 제정신을 잃을 것만큼 설레었던 거죠. 제가 여기서 말하는 설렘이란 자기 인생 목표에 대한 꿈이 있느냐 없느냐를 여쭤보는 거예요. 꿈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게 제 생각엔, 감히 생각하기에는 이게 꿈인지 진로 문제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가려고 하는 길이 진로 문제가 그게 나의 꿈인가? 공부를 잘해서 좋은 유명 대학교를 가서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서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나이 50대, 60대가 돼서 아파트 한 채 장만하는 것. 그게 과연 여러분의 꿈인가? 가장 불행한 것은 요즘 젊은이들하고 가끔 얘기해 볼 기회가 있어서 꿈이 뭐예요? 이런 얘기를 물어봐요. 가장 슬픈 게 모르겠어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보다 가장 슬픈 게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불행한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지 않을까? 자기가 뭘 하고 싶지 않은데 행복할까요? 우리가 밥 잘 먹고 좋은 집에 살면 행복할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돈을 한 200억 정도 벌고 싶어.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와, 나 이제 성공했다. 이제 편하게 먹고 살아야지. 매일 맛있는 음식 먹으러 다니고 좋은 곳에 여행 다녔으면 과연 내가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잘 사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해요. 욕심쟁이 같지만 지금 뭐 8천억의 회사 가치라고 하지만 이 돈이 저의 꿈을 이루거나 행복을 대신할 수는 없는 일이라고 생각은 분명히 합니다.
보고 다시 한번 이를 악물었죠. 네가 세상에 나를 등 돌렸으면 나도 보란듯이 보여주겠다. 내 발로 내가 일어서서 제가 제 식구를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시련이 와도 이겨낼 것이며 싸울 거예요. 늘. 나중에 갔을
You must watch TV. When the guy said, tonight I'm paying, I want to see Mayweather lose. Keep paying. Got another guy say, I'm paying to see Mayweather win. Keep paying. Love me or hate me, you're going to watch me. Love me or hate me, you're going to watch me.